네, 안녕하세요. 난초맘입니다. 우리 고객님 추석도 잘 보내시고 <laughs> 연휴도 잘 보내셨는지요? 예, 난초맘이 어, 정말 오랫동안 예, 방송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어, 조금씩 조금씩 우리 고객님께 저렴한 가격으로 어, 우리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예, 항상 감사드리고요. 제대로 안부 전하지 못해서 너무너무 죄송하고요. 예, 이제부터는 어, 제가 많이 회복이 되어서 우리 고객님들에게 뭐 한꺼번에 많은 아이들보다는 조금 특별하고 귀한 아이들, 예, 그런 아이들만 깨끗이 정리를 해서 우리 고객님께 시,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예, 많은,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예, 오늘 난초맘은 예, 뭐 여기 있는 아이들부터 소개를 잠깐 할게요. 음, 요 아이도 지금 제가 향기가 굉장히 그 좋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노랗게 꽃이 핀 아이가, 이 아이가 수입 그 아이인데요. 꽃이 좀 졌어요. 그래서 이 아이가 원래 입고 가격이 조금 있어서 제가 많이 저렴하게 드릴 수는 없고요. 오늘 이 대만 수입은 이만 원에 그냥 우리 고객님 꽃이 지금 졌어요. 제가 미처. 그런데도 향기가 나요. 꽃잎이 굉장히 도톰하고 그렇더라고요. 꽃이 예쁘고요. 예, 아주 뭐 대형은 아니고요. 꽃은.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소개시켜 드리고, 인터메디아가 고객님 조금 작은 사이즈가 있어요. 요렇게 작은 사이즈 인터메디아도 고객님께 삼만 원에, 아주 작진 않습니다. 우리 여기 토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요런 아이는 제가 삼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어, 오크리아나 교배종인데요. 예, 요 아이, 음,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뭐 똑같은 가격으로 예, 삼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요 아이가 예, 스키리, 스크릿 러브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 워커리아나 교배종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그리고 이 아이는 워커리아나 원종입니다. 지난번에 판매하던 아이보다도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그래서 그때는 제가 조금 요거보다 큰 아이들 오만 원씩 뭐 사만 오천 원 이렇게 판매를 했는데, 예, 요 아이 삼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 지금 요 꽃 물었죠, 그죠? 예, 우리 크리스마스 로즈. 예, 요 아이는 제가 그냥 삼만 원에 판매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밥이 굉장히 많죠. 예, 꽃도 지금 물고 있고요. 뭐 삼만 오천 원 해놨는데 밥은 이렇습니다. 예.
음, 크리스마스 로즈 삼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요 에나미가 있는데요. 우리 에나미 같은 경우도 꽃이 참 예쁜데, 예, 요 지금 올해는 아마 요 새촉이 이만큼 지금 올라왔어요. 요 아이도 에나미 사만 원인데 삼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엔젤키스, 예, 우리 엔젤키스도 이렇게 밥이 많아요. 예, 밥도 많고, 예, 요렇습니다. 요런 아이 삼만 원에 그냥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지금 꽃대는 없는데 대만 수입난인데요. 요 아이도 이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요렇게 좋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요 아이가 지금 한참 지금 뿌리도 너무너무 잘 내리는 아이인데, 요 아이 비올라세 알바입니다. 예, 비올라세 알바 부작인데요. 요렇습니다. 지금 두 개 있어요. 요 아이 오만 원에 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버튼탑, 예, 부작, 예, 요 아이 삼만 오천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원종 아이들은 조금, 예, 루브센스입니다. 이 아이가 루브센스인데요. 꽃이 굉장히 그 향기도 좋고 하얀 꽃이 피는 아이예요. 벌브가 많지 않아서 우리 요 루브센스 같은 경우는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렇습니다. 벌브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벌브 정도 되는데 요 뒤에는 잎이 지금, 예, 요렇게 돼 있어요. 하나가. 그렇습니다. 루브센스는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고, 그 다음에 미시마 이엘에프 블루는요, 요 꽃대 보이시나요? 예, 요렇습니다. 밥도 많고요. 예, 요 아이는 꽃이 이렇게 피죠. 미시마 이엘에프 블루 삼만 오천 원에 드리고요. 히메가 진짜 밥이 좋죠. 예, 까만 분에 있는데요. 요 아이 제가 그냥 만 오천 원에 드리는 걸로. 요 지금 꽃이 피었어요. 히메 여기도, 예, 밥이 굉장히 많아요, 고객님. 요렇습니다. 만 오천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 아이가, 아, 스키네리 알바인데요. 요 아이도 지금 그 꽃대를 물기는 물었어요. 밥도 많고요. 그래서 우리 스키네리 알바는, 예, 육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 예, 블랙티어섬 알바, 예, 요 아이 같은 경우도 뭐 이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부작입니다. 상태가 상당히 괜찮죠, 그죠? 예, 요 아이 이만 원에 드리고, 어, 그리고 여기에 보면 거미난이 하나 있어요. 우리 거미난 뭐 이 정도 되면은 가격이 꽤 하는데 요 저렴하게 우리 고객님께 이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원종 아이들이 조금 있기는 해요. 우리 여기 게이꼬가 보이는데요, 고객님. 우리 게이꼬, 예, 토분에 있는 아이. 요 아이가 지금 현재 꽃은 없어요. 하나 졌어요. 제가 그 시기를 놓쳐가지고. 그래서 우리 게이꼬 같은 경우는 예, 요것도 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우리 대만 수입란 요 아이 하나 있어요. 요 아이 지금 꽃대를 여기 하나가 물었는데요. 대만 수입란. 예, 요 아이도 이만, 이만 원에 그냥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우리 그 딜라이트 같은 경우는요. 예, 꽃이 참 괜찮은 아이인데, 예, 요 아이 육만 원씩 전에 판매했었는데 지금 오만 원에 예, 꽃대 하나가 올라오긴 했는데 아마 잘 될 것 같아요. 요렇습니다. 밥도 많고요. 예, 요렇습니다. 지금 예, 음, 그렇게 하고 우리 렙토스가 예, 우리 렙토스 있는데요. 요 이만 원에 드릴게요. 부작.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차밍루비죠. 예, 우리 차밍루비도 고객님께 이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 남바 이 아이가 수입 아이인데요. 이름을 정확하게 지금 잘 모르고 아마 요거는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꽃은 지금 두 개를 물었는데 엠 삼오구, 예, 요런데 요 나중에 제가 한번 더 알아볼게요. 예, 그렇게 하고 이 아이도 하얀 꽃이 예, 아주 참 예쁘게 피었는데 요 아이가 어, 아, 다이아몬드 펄이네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꽃도 크고 예, 굉장히 향기도 좋고 그런 아이예요. 그래서 요 아이 다이아몬드 펄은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러브러브리치가 꽃대가 지금 여기 몇 개나 물었어요. 예, 한 두 개, 여기 세 개 정도. 이건 안 될 것 같고 요 정도 사이즈 됩니다. 예, 우리 러브러브리치는 예, 삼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 보시면 고객님 꽃이 이렇게 지금 올라왔죠. 카니발 키스입니다. 우리 카니발 키스 예, 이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할게요. 아, 그리고 음, 요거 화이트 드림, 예, 요 아이 어, 전에 제가 입고 할 때 한 사만 원 정도 받아야 되는 아이였는데 우리 화이트 드림 같은 경우는 삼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잘 보이나 지금? 예, 예. 요 아이 꽃이 참 예쁘게 피는 아이인데요. 예.
요 아이 한 육만 원에 제가 칠만 원에 판매하려고 그랬었는데, 예, 그렇게 할게요. 그리고 요 아이는 지미니 크리켓입니다. 우리 지미니 크리켓, 예, 이 아이도 지금 꽃대 이렇게 좀, 지미니 크리켓 같은 경우는 좀 있나? 예, 요거 지금 삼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밥이 좋고요. 예, 토분에 좋은 아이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우리 고객님 여기 어, 인터메디아 오라타입니다. 이 아이가 꽃이 참 예쁘죠? 우리 인터메디아 오라타 밥도 많고요. 팔각분에 있고 꽃은 이렇게 핍니다. 예, 향기도 좋고요. 이 아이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뭐 여기 보시면 어, 요 아이 가격대가 조금 있어가지고 고객님, 예, 세미 알바인데요. 예, 맥시마 세미 알바입니다. 예, 요 아이 십만 원 하는데 오늘 특별가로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기회 있을 때 데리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렇게 지금 맥시마 세미 알바, 예, 요렇습니다. 팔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고요. 아, 그리고 고객님 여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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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음, 음, 루레마니아 알바입니다. 루레마니아 알바 밥 많죠? 예, 요 아이 오만 원에 제가 드리는 걸로 요렇습니다. 예, 요렇습니다. 아, 그리고 이 아이가 킹 엔젤입니다. 지금 꽃이, 아, 처음 이제 여기 수입해서 와서 이제 처음 펴보는 애인데 킹 엔젤인데요. 아, 요 아이도, 어, 워커리아나 아마 교배종 같은데 요 아이 오만 원에 판매한다고 했었는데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요렇게 예쁜 꽃이 피는 디바이나. 예, 우리 디바이나 같은 경우도 요렇게 꽃이 피죠. 예, 우리 디바이나 하나밖에 없습니다. 요 아이는. 예, 현재 그래서 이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 다이아나입니다. 우리 고객님 다이아나 꽃 잘 아시죠? 예, 요렇습니다. 예, 요렇게 생겼고요. 예, 꽃이 요렇게 피는데 우리 다이아나 밥이 이렇게 많아요. 예전에 이 정도 되면 한 팔만 원씩 넘게 했죠. 예, 지금 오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 지금 다이아나는요, 고객님 꽃대 안 물어서 지금 세 촉이 이렇게 올라 두 개나 두 개, 세 개 정도 올라왔는데요. 예.
꽃대 올라오면 또 가격이 그죠? <laughs> 예, 요거 아벨라입니다. 예, 우리 아벨라 꽃대 두 대 물었어요. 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루덴마니아 이 아이가, 예, 루덴마니아입니다. 루덴마니아 루브라인데요. 이 아이 가격이 굉장히 높은 아이인데 오늘 예, 요 아이 십오만 원짜리 아이 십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어, 넘버투, 예, 꽃대 두 대 물었죠. 이 아이도 오만 원씩 판매, 오만 원 이상 이렇게 판매를 해야 되는 아이인데 꽃대 두 개 물었고요. 요 아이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에 요 아이, 예, 워커리아나 인터메디아 교배입니다. 요 사만 원 했던 아이 있죠? 예, 요 아이 삼만 오천 원에 예, 판매하고요. 아, 우리 맥시마 세미알바가 여기 하나 또 있는데요. 예, 요 아이 팔만 원에, 아, 저기 팔만, 십오만 원 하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 맥시마 세미알바 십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저렴하게 드리거든요. 예, 그거, 예, 하시고, 그 다음에 요 아이가 볼케이노입니다. 예, 우리 볼케이노 이렇게 밥이 좋은 아이, 예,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예, 그리고 이 아이 진짜 입고 가기에 너무너무 비싸. 비올라세아인데요. 밥이 진짜 많고 예전에는 정말 십오만 원에 제가 판매한다고 했었는데 이 아이 볼케이노, 아 저기 비올라세아 십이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 오늘 지나면 제가 조금 저걸 할 것 같아요. 오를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미리 좀 말씀을 드렸고요. 어, 여기에 아이고, 요 아이는, 아, 이 아이가 지금 까만 분에 있는 아이인데 이 아이 부작도 있어요 지금. 예, 트리시오입니다. 우리 트리시오도 오늘 만 오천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까만 분에 있는 아이요. 그리고 우리 토분에 있는 트리시오 이렇게 밥이 좋은 아이 있죠. 요런 아이 삼만 원인데 요 팔각분에 밥이 굉장히 많아요. 이 아이도. 예, 이만 오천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오늘 제가 굉장히 저 오래간만에 방송하는 거라 우리 고객님께 정말 저렴하게 예, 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리고 지금 이 아이도 러브 메모리 피지인데요. 요렇습니다. 요 아이 이만 오천 원에 우리 고객님께 지금 밥이 진짜 좋거든요. 예, 한번 보십시오. 예, 부작을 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 오래 꼭 보시고 예, 옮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아까 제가 그 요 아이 같은 경우도 지금 고객님께 지미니 크리켓 아까 제가 소개시켜 드렸죠. 그죠? 예, 우리 지미니 크리켓이 몇 개 있어 가지고 예, 제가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도 뭐 지미니 크리켓 굉장히 상태가 좋은 아이들이에요. 어, 향기도 좋고요. 그래서 또 이 아이는 해피송입니다. 지금 해피송이 꽃대가 뭐 있어요, 현재. 그래서 우리 해피송 같은 경우도 이만 원에 그냥 꽃대 있는 아이로 보낼게요. 요렇게 예, 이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아, 요 노빌인데요. 노빌 하이브리드입니다. 예, 요 아이도 삼만 오천 원인데 예, 삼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고요. 어, 요런 아이는 없어요, 지금. 와타나베. 예, 와타나베 요런 아이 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꽃이 요렇게 아주 예쁘게 피죠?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우리 소프로니티스, 아, 소프로니티스 사만 원에, 요 오만 원에 판매했던 아이인데 사만 원에 드리는 걸로, 예, 밥 많죠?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소프로니티스 사만 원에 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지난번에 제가 비올라세아 티포 판매했죠. 예, 요 아이가 좀 잎에 제가 관리를 잘못해서 그런지 그래요. 사만 원에 판매했는데 우리 티포, 비올라세아 티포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그렇게 제가 일부러 많은 아이를 내놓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우리 고객님 이렇게 엔젤키스 같은 경우도 있잖아요. 밥이 이렇게 많고 요런 아이 있죠. 삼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요런 아이는 예, 그렇게 뭐 엔젤키스 같은 경우는 요렇게 새촉이 요렇게 올라오면은 고객님 꽃이 다 피죠. 예, 그렇게 하도록 하고, 오래간만에 방송을 하다 보니까 저도 지금 <laughs> 좀 얼떨떨하네요. 아, 그리고 음, 우리 진구미, 예, 우리 진구미랑 와타나베가 이렇게 조그마한 소형이 있어요. 요런 아이들은요, 원래 제가 한 개 만 원씩 판매했는데요. 어, 세 개 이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렇게 판매할게요. 아, 그리고, 어, 요 아이가 지금 버진인데요. 이렇게, 이렇게 좋아요. 버진. 토분에 있는 아이. 예, 우리 버진 같은 경우는 꽃이 이렇게 피죠. 요 아이 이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제가 <laughs> 방송을 하려니까 왜 이렇게 떨리는지 모르겠네. 그래서 좀 많은 아이들이, 예, 뭐 미니 쟁킷이라든가 어, 뭐 아이들이 조금 있기는 한데요. 천천히 제가 오늘부터 어, 제가 오늘 그 오전에 방송을 못하고 그래서 이제 오후에 늦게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예, 다음부터 원래 제가 오전에 일찍 방송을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 가면서 우리 고객님께 많은 아이들이라기보다는 가지수가 많게 보다는 조금 더 우리 고객님이 저렴하게 좋은 아이들 데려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힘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카틀레아 꽃 없는 아이들 있죠? 제가 지난번에 종류별로 해서 어 개당 오천 원씩 이렇게 판매한 아이들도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 우리 필요하시면 우리 고객님께서 꽃 없는, 예, 무명 이름 있는 아이도 있고 없는 아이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 골라서 제가 개당 오천 원씩 해서 여전히 그렇게 해서 우리 고객님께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우리 고객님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고요. 또 뭐 다른 아이들도 또 제가 많이 어, 소개를 시켜 드릴 테니까 어, 일주일에 한 두 번, 세 번 정도 방송을 하면서 고객님께 또 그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항상 감사드리고요. <laughs> 예, 예, 편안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난초맘이었습니다.